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수입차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넘기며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지키던 비엠더블유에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수입차 업계와 차종별 모두 일 위를 차지한 내용은 이미 전해드렸죠. 거기에 벤츠 E클래스는 오 시리즈를 앞서고 지엘씨는 엑스 쓰리를, 지엘이는 엑스 파이브를 앞서는 등 라이벌 관계에 있는 주력 세 차종 모두 벤츠가 판매량에서 앞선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결과 수입차 판매에서 소폭의 판매량 차이이긴 하지만 일 위에서 삼 위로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수입차 시장 순위에서 재미있는 점은 테슬라의 일 위 소식도 있지만 포르쉐가 업계 사 위를 했다는 점도 이슈인데요. 전차종의 실구입가가 일억 원을 넘어가는 포르쉐가 천백구십이 대를 판매하며 수입차 업계 사 위를 기록했는데 실제 일억이 넘는 수입차의 경우 판매량이 칠십팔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엠더블유, 벤츠, 포르쉐가 여기에 가장 기여를 많이 했고요. 아우디의 경우 연이은 신차 출시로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이 팔십오 퍼센트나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삼 위로 하락한 비엠더블유는 이번 달 어떤 전략으로 판매를 하게 될지 지금부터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인기 모델 오 시리즈를 비롯한 유월 BMW 할인율 상위 열네 차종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월 BMW 할인율 십사 위는 엑스 쓰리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지만 이 점 이 퍼센트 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엑스 쓰리는 기본형 모델인 베이스 트림에도 최신 BMW 차량의 시그니처인 Iconic Glow가 기본 적용된 점이 특징입니다. 경쟁 차량인 벤츠 지엘씨 대비 시작가 자체가 합리적이기 때문에 BMW 신형 엑스 쓰리도 꼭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월 BMW 할인율 십삼 위는 엑스 파이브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오공이 X라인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삼천구십만 원이지만 칠 점 육 퍼센트 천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백만 원 내려갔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오공이 모델은 유럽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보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사공아이의 연비가 리터당 구 점 이 킬로미터인 것과 달리 리터당 십삼 점 이 킬로미터의 높은 연비를 자랑하고 제로백 또한 사 점 팔 초로 상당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모드 공식 주행 가능 거리는 칠십칠 킬로미터로 자택이나 사무실에 완속 충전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유월 BMW 할인율 십이 위는 엑스 세븐입니다. 이십오 년식 엑스드라이브 사십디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오천이백구십만 원이지만 칠 점 팔 퍼센트 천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사천구십만 원입니다. 엑스 세븐의 경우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큰 육, 칠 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엑스 파이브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분리형 헤드램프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엑스 세븐은 벤츠 지엘에스의 경쟁 차량으로 사십디의 경우 육 기통 디젤 엔진을 적용해 상대적으로 높은 토크를 가지고 있고 연비 또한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리터당 십 킬로미터의 우수한 연비를 보여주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 열 독립 시트가 적용된 육 인승과 이 열 벤치 시트가 적용된 칠 인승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대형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엑스 세븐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유월 BMW 할인율 십일 위는 엑스 식스입니다. 엑스 식스, 엑스드라이브 사십아이 M 스포츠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삼천이백육십만 원이지만 십 점 오 퍼센트 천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엑스 식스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중 가장 스포티하고 강력한 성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사십아이 모델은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해 최고 출력 삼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은 오 점 사 초입니다. 고성능 모델인 엑스 식스 엠 M 컴페티션 또한 할인율이 높습니다. 사 점 사 리터 브이 팔 기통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은 무려 육백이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칠십육 점 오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이 점 사 톤이 넘는 크고 무거운 차체이지만 제로백은 삼 점 구 초로 상당히 빠른 기록을 보여줍니다. 엑스 식스 엠의 실구입가도 알아볼까요? 엑스 식스 엠 M 컴페티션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구천오백팔십만 원이지만 십 점 이 퍼센트 이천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칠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유월 BMW 할인율 십 위는 오 시리즈입니다. 이십오 년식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삼백이십만 원이지만 십 점 팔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오삼공 아이는 이십아이와 동일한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적용하고 있지만 최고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성능을 올려 제로백 또한 이 초 단축된 육 점 일 초를 기록합니다. 비엠더블유다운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삼십아이가 제격이겠죠? 성능이 우월함에도 연비는 리터당 일 킬로미터 차이만 나는 점도 특징입니다. 오삼공 아이 모델은 Iconic Glow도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왔던 길을 그대로 자동으로 되돌아가주는 리버스 어시스턴트 기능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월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인 오삼공이도 추천드립니다. 오삼공이의 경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오삼공 아이 대비 엔진 출력은 낮지만 모터의 힘이 더해지며 제로백은 영 점 이 초 늦은 육 점 삼 초를 기록합니다. 또한 가장 큰 특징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오 점 구 킬로미터로 월등히 앞서는 점입니다. 전기 모드로만 공식으로 칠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모델입니다. 실구입가도 알아볼까요? 이십오 년식 오삼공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팔백십만 원이지만 십삼 점 육 퍼센트 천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십만 원입니다. 유월 BMW 할인율 오 위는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이이공 아이 어드밴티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사천오백칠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육 퍼센트 오백삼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사십만 원입니다. 기본 trim인 어드밴티지 trim에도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surround view 모니터, combiner 타입 에이치유디가 적용되었고 무선 충전 패드, 전동 트렁크 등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월 BMW 할인율 팔 위는 엑스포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아이 엑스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삼백삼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이 퍼센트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유월 BMW 할인율 칠 위는 삼 시리즈입니다. 삼이공 아이 엠스포츠 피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이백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팔 퍼센트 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사백십만 원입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오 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나 엑스 쓰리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삼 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합산 출력 삼백삼십사 마력을 발휘하며 십팔 인치 휠 기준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차량가 오천삼백오십육만 원, 할부금리 사 점 구 퍼센트, 보험료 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 시 할부 대비 월 오만 원 이상 저렴한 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유월 BMW 할인율 육 위는 엑스투입니다. 이십오 년식 엠 삼십오 아이 엑스드라이브 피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오백육십만 원이지만 십삼 점 이 퍼센트 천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이 세대 신형 엑스투의 특징은 날렵한 사이드라인을 갖추고 돌아온 점입니다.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의 경우 엑스투의 가장 고성능 모델입니다. 이 리터 트윈파워 터보 사 기통 엔진이 적용된 점은 같지만 출력을 이백사 마력에서 삼백십칠 마력으로 올리고 최대 토크 또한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상시 사륜구동과 조합되어 제로 백 오 점 사 초의 막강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럼에도 복합 리터당 십 점 일 킬로미터, 고속 리터당 십이 점 일 킬로미터의 준수한 연비까지 갖추고 있어 공간보다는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가진 스포티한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유월 BMW 할인율 오 위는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 엠스포츠 프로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칠백사십만 원이지만 십사 퍼센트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유월 BMW 할인율 사 위는 BMW 전기 에스유브이의 플래그십 모델 아이엑스입니다. 아이엑스 오십 스포츠 에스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이지만 십육 퍼센트 이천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아이엑스의 경우는 엑스 파이브 크기의 에스유브이 전기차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합산 출력 오백이십삼 마력을 발휘해 이 점 육 톤이 넘는 차량의 제로백은 단 사 점 육 초이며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주행 가능 거리는 오십 모델 기준 최대 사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에스유브이지만 frameless 도어를 채택하고 있고 특히나 경량화를 위해 차체 측면부를 카본으로 만든 점은 경쟁 차량들과 차별화되는 포인트입니다. 유월 기준 실구입가가 일억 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고성능 전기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인 분들께 추천드리며, 다만 신형 아이엑스가 도입되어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현재 모델을, 더욱 상향된 스펙을 원하신다면 신형을 기다려보시길 바랍니다. 유월 BMW 할인율 삼 위는 아이엑스원입니다. 아이엑스원, 엑스드라이브 삼십, 엑스라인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칠백육십만 원이지만 십육 점 삼 퍼센트 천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유월 BMW 할인율 이 위는 전기차 아이 파이브입니다. 이십오 년식 아이 파이브 이드라이브 사십 피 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이백팔십만 원이지만 십팔 점 구 퍼센트 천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백오십만 원 내려갔습니다. 이드라이브 사십 모델은 싱글모터 후륜구동 방식으로 싱글모터임에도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 백육 초를 기록하는 등 싱글모터 기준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미터가 넘는 대형급 차체임에도 복합 기준 삼백팔십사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인증받았습니다. 유월 BMW 할인율 일 위는 아이엑스 쓰리입니다. 이십오 년식 M스포츠 피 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이백사십만 원이지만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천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아이엑스 쓰리는 사륜구동 듀얼모터가 아닌 후륜 싱글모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백십 킬로와트, 즉 이백팔십육 마력을 내는 모터를 바탕으로 제로백은 육 점 팔 초이고 팔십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장착해 완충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비엠더블유답게 전기차 중 주행 밸런스가 좋은 편이고 가격 또한 할인 후 실구입가가 육천사백만 원대로 대중 브랜드의 고성능 전기차들과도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은 점이 장점입니다. 어떠신가요? 전동화 시대에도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다양한 전기차 멤버십을 도입하고 있는 BMW. 이에 따라 아이 파이브와 아이엑스 쓰리 등 전기차 라인업의 할인율도 높은 편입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 또한 다양한 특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안내드립니다. 캐스퍼 전기차 육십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삼십칠만 원대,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십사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투싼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오십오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